자, 일주일 전 경기를 통해서 마재윤 선수와 신희승 선수 상대전적 이 대 이 동점을 기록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 두 번째 세트 십육 분 사십삼 초 동안의 마재윤 선수의 악몽에서 과연 마재윤 선수는 깨어날 수 있을지. 자, 악몽이었죠?
네, 마재윤 선수 정말 기분 나쁘게 졌습니다, 사실.
예.
신희승 선수가 들어와서 수고하셨습니다 두 번 외쳤는데 아무 말도 없어요. 제가 저 기분 압니다. 머리 바짝 올라있는 상태예요.
자, 그렇습니다. 이렇게 뜨겁게 달라왔을 때 두 번째 경기, 세 번째 세트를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재윤 선수, 신희승 선수의 마지막 경기 비잔티움 투에서 선수 다시 한번 만나보습니다. 자, 일 세트의 주인공은 마재윤 선수, 이 세트의 주인공 승자의 측은 분명히 마재윤 선수에게 굉장히 많이 쏠렸음에도 불구하고 마재윤 선수는 이렇다 할 공격, 초반 공격 들어가지 못하고 신희승 선수에 계속 휘둘리다가 결국에는 세 번째 세트까지 오게 되고 말았습니다. 자, 분명 이 커리어는 굉장히 대단한 마재윤 선수의 틀림없습니다만 지금 현재 두 번째 세트의 완벽한 기세를 이 신희승 선수에게 내준 마재윤 선수입니다. 하지만 마재윤 선수 경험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것을 극복하는 데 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신희승 선수 과연 마재윤 선수를 첫 번째 세트에 패배했을 불구하고 이기면서 이 연승을 기록하면서 팔 강 갈 수 있을지 세 번째 세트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 대일 동점 신희승 선수의 모습입니다. 노란색을 띄고 있네요. 자, 가로로 가보겠습니다. 분명히 꼼꼼하게 정찰을 했습니다만 첫 번째 overlord가 가다가 방향을 튼 것부터 해서 약간 좀 운이 따라주지 않은 마재윤 선수 한시적이 있습니다.
네. 뭐 드론 정찰을 하기는 했습니다만 상대방의 전력이 어느 정도 출발한 이후에 전략이 출발한 이후에 아, 발견을 했기 때문에 에, 그 이후에 터져나오는 물량 그리고 이제 끊임없는 vulture 견제에 의해서 아, 기분 나쁘게 패배를 했어요.
네.
네.
예, 마지막에 nuclear silo까지 봤죠.
그렇죠. 진짜 신희승의 메카닉은 좀 다르네요.
지금 현, 예.
스피드함이나 압박감이라는 게.
지금 현재 상태의 마재윤 선수의 속을 살짝 들여다보면은 마재윤 선수는 정말 단단히 화가 나 있을 겁니다.
<laughs>
지금 마재윤 선수 입장에서는 팔 강, 사 강, 우승 다 필요 없어요.
김나죠. 네, 그렇죠.
오직 바로 앞에 있는 신희승 무조건 이긴다예요.
예.
그 생각만 머릿속에 가득할 거예요.
그러니까 듣고 보니까 참 그렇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두 번 침묵.
네. 지금 우승은 다음 문제예요.
야, <laughs>
팔 강은 다음 문제예요.
자, larva를 모으고 있는 상황, 그리고 spawning pool 가고 있는 마재윤 선수.
예.
네.
자, 그 기록을 말씀드리죠. 지금까지 이 엠에스엘에서 사십 번의 십육 강전이 있었는데요. 이 일 세트를 패배하고, 그러니까 패승승으로 올라가는 선수는 여덟 번, 여덟 번밖에 없었습니다. 어려운 경우예요, 굉장히.
네.
네. 이제 가스트리까지 하는 이런 모습이죠.
이야, 광주에서 용산까지 마재윤 선수를 보려고, 보려고 오셨는데, 자, 지금 마재윤 선수가 과연 기분 좋게 돌아가게 만들지.
예, 광, 예. 네, 한 방 먹었죠, 지금. 그
예.
네.
완벽, 완벽하게 상대방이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됐을 바로 그 시점부터 좀 떨리기 시작할 것 같거든요.
예.
네.
예, 그래서 이제, 아, 마지막 맵은, 아, 아무래도 이제 최선을 좀, 어, 조금 더
예.
아!
공격적으로, 예.
어? 아, 제가 첫 경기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요즘 나름대로 테란 유저들이 저그를 상대할 때 배짱을 많이 부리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그 부분을, 어, 그 부분, 아!
어! Command!
예.
Command no barrack 더블!
네, no barrack 더블인데 이미 spawning pool은 건설이 돼 있고요.
아, 야.
예. 그리고 이제 저글링이 바로 출발할 수 있는 이런 시점이죠. 초반에 아, 마재윤 선수가 아, 상대방을 상당히 괴롭힐 수 있는 이런 그 상황에 지금은 아, 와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마재윤 선수가 overlord로 살짝 보고 마레침을 꿀꺽 삼켰어요.
네. 예, 너 그 자리에서 건물 짓던 거 치우지 말라 이거죠?
그렇죠.
네.
꼼짝마 그렇게 해.
예.
그냥 해. 그대로 하던 대로 해.
그대로 하던 대로 하게 되면 저글링은 이미 달리고 있기 때문에!
네. 달립니다. 자, 마재윤 선수!
아!
이 분 이십칠 초, 이십팔 초, 이십구
신희승.
예.
초, 한 삼십, 사십 초 되면 더 도착할 것 같은데.
네.
예.
오십 초, 예.
나름대로 신희승 선수가 머리를 많이 굴렸어요, 지금.
아, two barrack까지 시도를 하는데 저글링은 이미 센터를 지났습니다.
네. Two barracks. 있는 건 에스씨브이밖에 없어요.
네.
막을 수 있는 건 에스씨브이밖에 없어요.
물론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에스씨브이는 합니다만,
예, 저글링 계속
네.
저글링 계속 달립니다.
앞마당만 취소시켜도, 이야, 저글링!
아, 신희승. 아, 두 번째 판에서 그렇게 완승을 거두고서
저글링
아, 이렇게 또, 아, 신희승!
이렇게 허무하게.
신희승
아, 정말 아쉽겠네요.
예, 마재윤 선수가 속으로 그 얘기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더블로 흥한 자, 더블로 망하는 거야!
더블로 망한다.
신났냐라는 거겠죠.
그렇습니다.
네.
사실 이 전략, 그러니까 두 번째 시점, 제재!
제제 제제
이게!
이야, 마지막
아, 야,
이렇게 드라마틱할 수가 있어.
아,
이렇게
아, 신희승 선수.
야,
그러니까 두 번째 경기 통해서 적극명호를 통해서 내가 신희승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기는 했습니다만, 했습니다만은 그것을 통해서 경기를 자신의 것으로, 모든 경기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지는 못하네요.
네.
중요한 건 팔 강 가느냐 못 가느냐예요.
야, 이게, 야, 야,
경기가 어디 있든 간에
와.
이게 이렇게 나옵니까, 경기가?
이게 정말 오늘 두 번 경기, 이 두 번의 경기는 진짜 양 선수 간의 머리싸움, 머리싸움을 제대로 보여준 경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치열한 심리전 또다시 no barrack 더블 하느냐.
네.
예.
이야, 마재윤 선수 이제 이제 좀 분이
야, 마지막.
네.
풀렸는가요?
그렇습니다. 이제 마지막에 아주 너무 아, 쉽게 이겼기 때문에 아, 마재윤 선수가 이제 좀 아, 안도의 한숨을 내쉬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마재윤 선수가 만약에 또 두 번째 경기처럼 무난하게 한다고 하고 뭐 센터 정찰하면서 했으면은 또 두 번째 골 날 수도 있었는데 구드론 선택이 결국 마재윤 선수 팔 강에 올려놓네요.
예. 자, 이, 어, 핵까지 달리고 메카닉에 완벽하게 몰리는 그 마재윤 선수의 심리적인 데미지와 구드론의 마지막 경기를 그르친 어, 신희승 데미지, 이거 비교할 대상이 아닌데요.
네. 예.
네.
예, 그렇습니다. 뭐 아직까지 갚아줘야 될 것이 많기는 합니다만은 일단은 마재윤 선수 두 번째 경기에서 아, 아, 아쉽게 또 기분 나쁘게 패배했습니다만은 마지막 경기를 아주 시원하게 이겼기 때문에 아, 이번 시즌 내가 이번 시즌에는 엠에스엘에서 좀 되나 보다라는 생각 확실히 하고 있을 것 같아요.
네.
아쉽습니다, 신희승 선수.
네. 분명히 와룡처럼 생각을 많이 하고 나왔습니다.
네.
아, 제대로 먹히고, 그러니까 더블 command만 생각했으면 신희승 선수의 생각대로 흘러간 것인데 정말 아쉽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예.
뭐 테란이 어렵다는, 테란의 메카닉이 어렵다는 신청풍 명언에서 동남풍을 불게끔 만들었습니다.
네.
하지만 마지막 맵에서 어, 경기에서 승리하지 못하면서 실제적으로는 전쟁에서 패배하는 아, 이런 아쉬운 상황이 나왔어요.
예.
네.
정말 이 마재윤 선수의 악몽이 이 신희승 선수의 일장춘몽으로 끝나고 말았네요. 마재윤 선수 그래서 곰팀에서 시즌 삼 이후 네 시즌 만에 MSL 팔 강 진출에 성공, 다음 시즌 자동 진출을 따냈습니다. 잠시 후에는 오늘의 두 번째 경기 신상문 선수, 이영호 선수의 경기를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